닭띠 분들은요, 운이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니셨는데 가다가 좀 주춤하고 가다가 주춤하고 기복이 되게 심하셨을 거예요. 하반기에 이제 들어와서는 그 온기를 받아 먹어야 되는데 조금 관재와 경찰서에 오고 가고 하는 일이 조금 있을 걸로 들어오시고, 이분들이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주춤한 시기가 조금 들어와요. 근데 하반기에는 조금 건강을 챙기시기를 조금 바랄 것 같고, 내 몸에 잔병치레를 많이 할 수 있는 시기가 들어온다는 거는 항상 골골골골골 몸이 항상 아파요. 그래서 내 몸 관리만 잘 하신다면 앞으로 노후에는 받아 먹을 수 있는 녹이 참 많은데, 집에서 다른 일을 안 하고선 그냥 일과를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변화가 많이 들어와요. 그랬을 때 바깥에서 활동을 조금 하시는 거를 저는 권하거든요. 근데 의욕이라는 자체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내가 말만 나가서 돈을 벌어야지 하지만 몸은 전혀 움직이질 않으실 거라는 거예요. 그랬다가는 내가 조금 우울증과 공황장애에 빠질 수 있는 시기가 들어오니 그런 걸 조금 조심을 하시고, 이동수가 들어오는 해예요. 하반기에. 그 하반기에 이동수를 잘 받으신다면 내 기인이 될 수도 있는 시기가 들어오니 그걸 잘 받아서 활용을 하신다면 내 하반기에 금전이 메말라 있던 게 조금 활짝 피는 형국이니까 그런 걸 잘 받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